DB하이텍 살펴보겠습니다. 일 분기 실적 좋습니다. 컨센서스보다 삼백억 더 나왔더라고요. 작년 일 분기와 비교하면 이백 퍼센트 오른 건데 어마어마하네요. 월봉을 봐도 차트가 기가 막힙니다. 매년 실적이 성장한 회사니까 이런 각도도 당연한 결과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데 올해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실적 전망치를 보면 크게 차이가 없어 보이죠. 와이오와이도 팔 퍼센트, 사 퍼센트 수준이네요. 온전히 시총 대비 벌어들인 영업이익 수준으로만 평가하면 사실 지금도 주가가 쌉니다. 그런데 올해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실적 전망치가 거기서 거긴데 성장 프리미엄을 주가에 계속 반영해 줄 수 있느냐가 문제일 것 같고요. 저평가 주식이라도 성장성이 멈추면 아무래도 가치주 성격이 더 강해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월봉에서는 여기가 매수 타이밍입니다. 일 분기 실적이 전망치보다 높게 나왔기 때문에 상승으로 계속 방향을 잡는다면 칠만 사천오백 원을 뚫어내는지가 관건인 것 같고요. 여기에 만약 안착한다면 다시 팔만 오천 원에 도전해보는 자리고요. 여기에서 막힌다면 밑으로는 오만 육천오백 원이 지지가 되는지 보셔야 됩니다. 오만 육천 원이 붕괴된다면 사만 구천 원까지는 열어놓으셔야 돼요. 사만 구천 원까지 온다면 사만 구천 원과 육만 천 원을 횡보하는 자리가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요. 사만 구천 원은 큰 악재가 없는 이상 없으신 분들도 매수가 가능한 자리고, 만약에 시장 상황이 좋지 않아서 사만 구천 원을 깬다면 좋은 주식이 너무 싸게 시장에 매물로 나오는 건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말씀드린 가격을 투자에 참고해 보세요. 감사합니다.